안녕하세요. 어,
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 오늘은 뭐죠, 오늘은?
자, 오늘은 그래도 아, 재능충 소리를 들을 수 있을 만한, 예, 사실 여태까지 어떤 재능을 발견할 수가 없었거든요.
아, 오늘 좀 재능, 재능충 소리 좀 들을 수 있나요, 오늘은?
재능충 소리를 들을 수 있을 만한 카테고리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뭐 짐작 가는 게 있으신가요?
어, 크로스핏? 어, 크로스핏은 많이 들어봤죠.
아,
어, 예, 크로스핏, 크로스핏이에요, 오늘?
네, 오늘 크로스핏입니다.
어, 어, 이건 좀 그래도, 아, 근데 이거 저번에도 또 이거 이렇게 얘기했다가 <laughs> 결국 마지막에는 또 이거 바닥에 널 네.
아, 그럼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바로 들어가면 되나요, 그냥?
네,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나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유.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어, 너무 멋있으신데.
오늘은 방문 서비스 한민주 코치님을 만나서 과연 보디빌딩 선수도 잘할 수 있는지 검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래도 제가 뭔가 근육을 좀 쓰는 거라서 조금.
저번에 폴댄스를 하셨거든요.
네.
아우, 폴댄스, 어우, 이분 폴댄스를 하셨어요.
<laughs> 너무 소문내지 마세요.
이야.
저도 어디 가서 폴댄스 찍었다고 얘기 안 해요, 저도. <laughs> 자기소개 한번 해드려도 될까요? 네.
네, 저는 크로스핏 코치 겸 선수로 하고 있는, 활동하고 있는 한민주 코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오늘 이제 크로스핏 이렇게 돼 있는 거 보고 많이 궁금한 게 많았는데 이제 몇 가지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있었거든요.
어, 일단 혹시 크로스핏은 아예 해보신 적이 없으신 거예요?
네, 해보신 적, 해본 적은 한 번도 없고 이제 뭐 하는 것만 보고, 보통 크로스핏이라는 게 어떤 운동이죠?
일단 크로스핏이란 거 영상이나 이런 걸 많이 보셨겠지만은 다양한 동작들을 가지고 짧은 시간 동안 고강도로 하는 운동이에요.
음.
아무래도 고강도를 좀 추구하다 보니까 부상이 조금은 따라오는데 좋은 코치님과 뭐 좋은 지도를 받으시면은 그런 부상은 걱정 없이 하실 수 있는 아주 효율적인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럼 저는 오늘 좋은 코치님이랑 운동을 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즐겁게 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은데, 아, 그리고 제가 또 궁금했던 게 WOD라는 단어를 좀 많이 들어봤어요.
아, 그럼요. 그럼요. <laughs> 그럼요. 아, 와드.
제가 WOD가 뭔가, 제가 아는 WOD는 이 롤에서 이제 뭐 알죠?
예.
<laughs>
Workout of the Day라고 해서 그날의 운동, 그날의 수행 과제를 뜻하는 말이에요.
어, 아, 일종의 이제 헬스에서 말하는 루틴 같은.
돼요. 아, 루틴은 없어요. 크로스핏은 루틴을 추구하진 않아요.
어,
일상에서 언제든 쓸 수 있는 체력을 추구하기 때문에 그래서 루틴을 추구하진 않습니다.
어, 경력은 어떻게 되시나요?
이천십삼 년부터 시작해서 약 구 년 정도 크로스핏을 했습니다.
네, 저도 이 웨이트 트레이닝을 한 지는 이제 한 구 년 정도 됐습니다.
어, 예, 역시, 어, 예.
<laughs> 네.
국가대표시네요.
아, 네.
<laughs> 어, 나이가
동년배신.
제, 제가 서른하나.
어떻게 되세요?
네.
네, 아, 저는 구십일 년생. 네, 제가 한 살 더 많네요. 누나네요.
왜, 왜, 왜 놀라시죠?
<laughs> 네, 제가 더 젊어, 젊어 보이는 거죠? 네, 그죠, 그죠.
<laughs> 처음에 들어왔을 때 이제 아, 이십 대 선수분이신가 보다. 네, 오.
저도 이십 대인 줄 알았어요.
아!
<laughs> 어떤 분들이 크로스핏을 하면 이제 도움이 많이 되는지.
음, 일단은 체력, 근력, 다이어트 세 가지를 모두 얻고 싶으신 분, 요즘 직장분들 너무 되게 바쁘시잖아요.
네.
그래서 단시간에 고강도로 더 많은 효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바쁘신 분들이 딱 한 시간 정도 하루에 투자하기 정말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해요.
어, 요즘 직장인분들 아주 최고의 운동이 될 수 있겠는데요, 진짜.
네, 바쁜 현대사회에 아주 알맞은 운동이죠.
어. 음. 그 이 크로스핏을 시작하시게 된 계기가. 음.
네, 제가 이제 체대를 나와서 네, 학교 선배가 그냥 같이 한번 일해보지 않겠냐 해서 네, 그냥 같이 들어오게 됐어요.
<laughs> 오. 저는 체대를 안 나왔거든요, 저는.
어, 그래요?
예.
원래 전공이.
맞춰보시겠어요, 한번? 절대 못 맞춥니다.
어, 미대, 미대.
예, 진짜 맞추. 아, 미대는 아니에요, 아쉽게도.
아니, 아니, 음대.
아, 기분은 조금 좋은데 저는 이제 로봇공학.
네?
로...
아, 그래요? 아, 그래요?
<laughs> 열심히 한번 배워보도록 할 테니까 좀 잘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예. 네, 아, 좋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러면 오늘 하실 운동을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이 저기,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제가. 예, 예.
아.
일단은 크게 세 파트로 되어 있고요.
네.
준비 운동, 웜업, 그 다음에 기술 운동, gymnastic인데 체조인데 우리 보통 헬스에서 하는 턱걸이 동작 있잖아요.
웜업. 네. 네네네.
그거를 우리 크로스핏에서 많이 하는 kipping pull-up. 사람들이 배치기라고 그냥 딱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역도를 이용한 metabolic conditioning 운동. 예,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 어.
네.
디유가 뭐죠?
디유는 이제 더블 언더, 줄넘기인데 쌩쌩이. 쌩쌩이 잘 하세요?
쌩쌩이는. 아, 그럼요. 엄청 잘합니다.
<laughs> 나요?
중학교 때. <laughs>
자, 그러면은 우리 동작을 하나하나 배워보실 건데 일단 첫 번째 줄넘기부터 한번 연습을 해볼 거예요.
네. 네.
어, 쌩쌩이.
쌩쌩이.
쌩쌩이 해보셨다고 하셨으니까 한번 연습 한번 해보시죠.
네.
오, 오. 두 번째는 풀업이에요, 풀업.
풀업, 턱걸이.
풀업 턱걸이. 네, 턱걸이는 뭐 자신 있으시겠죠?
네.
까지. 오, 좋아요. 역시. 오. 푸시업은 우리 가슴 완전히 바닥에 닿게 한번 해주시겠어요? 가슴 붙이고 쭉 펴고. 그렇죠. 예, 그냥 맨몸으로 하는 스쿼트고. 자, 일단 다리는 어깨 넓이 벌려주시고 세 개만 해볼까요?
오.
시작. 하나, 둘, 완전히 펴주고 셋.
어, 이렇게
그렇죠. 요거를 다 오십 개, 다섯 개, 열 개, 열다섯 개, 세 바퀴 돌기. 준비 운동입니다.
벌써 약간 숨차신 것 같은데.
아니, 괜찮죠, 아직. <laughs> 자, 오십 개 줄넘기부터 우리 조금 빠른 속도로 해볼게요.
오십 개.
여, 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마흔, 마지막? 오케이. 자, 다음 바로 풀업 들어갈게요. 자, 다섯 개 시작. 반동 주셔도 돼요. 넷, 그렇죠? 넷, 한 개 더. 다섯, 오케이. 자, 바로 푸시업 엎드릴게요. 저희는 이제, 자, 가슴 붙이고, 그렇죠. 둘, 셋, 조금 더 빠르고, 열, 바로 일어나서 스쿼트. 제자리 스쿼트. 자, 시작. 아, 그렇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분류의 그 운동하시는 분들. 힘들어도 이렇게 웃는 분들 너무 좋아요. 자, 몇 개 하셨죠, 근데?
열한 개.
열하나, 예, 열하나. 열둘, 열셋. 오케이. 자, 바로 줄넘기 잡으세요. 일 라운드 끝. 한 라운드만 하면 되니까. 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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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이 웃는 표정 끝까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 오십, 아, 자, 마흔아홉. 한 개 더, 하나 더, 하나 더 남았어요. 하나 더. 자, 하나만 더. 오케이. 자, 바로 또 턱걸이 다섯 개. 마지막. 오케이. 웜업. 끝. 잘하셨어요. 자, 물 한잔 하시고 우리 이제 오늘 배울 풀업 연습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아휴. 네. 둘.
이제 크로스핏에서 하는 풀업 같은 경우는 일단은 크로스핏이랑 <laughs> 오늘 하실 거는 반동을 줘서 하는 kipping 풀업이라는 동작을 배워보실 거예요. 자, 매달렸을 때 이렇게 상체를 뒤로 제끼고 있는 게 아니고 완전히 매달린 상태에서 거기서 턱까지 턱이 올라가게 당겨주기.
네. 어. 어.
그 자세에서 올려볼게요. 하나, 다시 그 자세. 그렇죠. 둘. 다음은 이제 스윙 동작이에요. 어깨를 열어주는 아치 동작하고 등으로 눌러주는 hollow 동작 두 가지를 왔다 갔다 하실 거예요. 자, 아치, hollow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오! 오, 진짜 되게 깜짝 놀랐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오, 예. 어, 좋습니다. 다음 세 번째 동작은 여기서 몸을 더 눌러서 위로 띄우는 동작이에요. 네. 자, 여기서 몸을 뒤로 쭉 띄우기. 앉는 느낌. 오, 맞아요. 그, 그대로. 그렇죠. 더 뒤로. 그렇죠. 나 여기서 이제 조금 더 기술적으로 어, 어려운 동작이 chest to bar 풀업이라고 있어요. 방금은 턱까지만 올리면 되는데 조금 더 당겨서 가슴까지 터치하는 동작. 자, chest to bar는 스윙을 더 크게 주시면 됩니다. 퉁, 가슴.
오.
퉁, 가슴. 요거까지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이거 다음에 이거 잘하면 이제 머슬업까지 넘어가는 거예요. 자, 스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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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오, 바로. 오, 바로. 오, 진짜 잘한다. 아까 chest bar 여기까지 당겼잖아요.
네.
머슬업 이거를 배꼽까지 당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당겼으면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바로 빠르게 인사하기. 인사.
네.
네. 자, 머슬업은 당기고 인사. 그 다음 쭉 펴주시면 돼요.
오.
자, 손.
네.
다시 당기고 인사. 펴주기. 한번 도전?
도전.
어, 이게 보통 첫날에 되시는 분이 별로 없는데. <laughs> 어, 그럼 정말 재능충 인정. 네, 재능충.
오! 가자, 가자, 가자. 오, 이거 안 되네.
어, 안 되는 게 정상입니다, <laughs> 여러분. 아, 근데 진짜 체스트 바 해도 진짜 엄청 잘하신 거예요.
아, 한 번만 더.
아, 네. 어, 더 띄워야 돼요, 몸을. 뒤로 띄우고 엉덩이 툭!
더, 더 뛰어야 돼요.
아, 이거 해야지. 영, 각이 나오는데. 유튜브 각인데 해야지.
둘, 셋, 땡겨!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예. 다시 한 번만 더 해보시죠. 한 번만.
알겠습니다.
힘으로. 오! 와! 되네. 야, 기술 필요 없네.
됐다!
기술이 안 되는 사람은 그냥 힘으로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야.
아, 나.
야.
재능충 인정하세요?
아, 인정합니다. 이 정도면. 이게 헬스 하신 분들 진짜 이렇게 이런 기술 쓰는 걸 하기가 힘들거든요.
아.
자, 보여주시죠. 이게 쓸모 있는 근육이란 걸 보여주시죠. 자, 삼 초. 이, 일, 고! 하나, 그렇죠. 서른여덟. 자, 엉덩이 조금만 더 누르면서 올리세요. 자, 열두 개 남다, 열두 개. 일 분 오십 초, 일 분 오십 초.